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김여정, 김정은이 동생이죠.
네.
지금 이제 33이니까 이제 무오 여기에 이제 해당이 돼요. 그죠? 자, 이 사주를 우선 뭐 보자고. 어느 계절에 태어났어요?
가을이요.
예. 진유합금에 신유금이, 금이 많아요. 그죠?
네.
자, 우리가 금이 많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금이 많으면은
금이 많으면 급하다.
일단 급하다.
어, 맞아.
또 두 번째는 피부도 물론 피부, 이 금은 피부를 얘기하죠.
피부가 하얗다. 네.
피부가 희다, 얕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치아가 빼곡빼곡하다.
치아가 이제 금이 강하니까 강하다 이렇게. 치아 강하기도 하지만 또 뭐예요?
네.
강하면은 예, 또 치아가 강한 것은 약한 것과 같다.
약한 것과 같다.
또 아는 대로. 자, 의리가 기본이죠.
의리가 강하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금이 많으면 뭐가 약하다? 화가 약하다.
화가 약하다.
그죠? 미소를 짓다가 끊기고 미소 끊기고, 항상 이 가슴에 브로치 같은 경우는 뭐를 달고 있다?
끊어진다.
빨간 색깔을 달고 있어.
빨간색.
그죠? 너무 이게 금이라는 자체는 냉정하기 때문에.
네.
결과적으로 김정은이하고도 보면은 김정은이도 뭐예요? 금수가 왕하잖아요. 그죠?
네.
금수 왕하지만 여기도 보면은 금이 강하니까 금수가 이것도 왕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수가 강하다.
같은 사주에. 그죠?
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보면 병인이라는 목화 통명 되니까 항상 뭐예요? 그 목화 통명이라는 자체가 뒤에 있으면은 어떻게 돼요? 항상 과거를 예상하지만 이건 앞에 있으니까 굉장히 뭐랄까 발전성, 전망, 뭔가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
앞, 미래로. 네.
그죠?
네.
근데 이제 인신충이 이렇게 왔으니까 인중의 병화하고 인신충이 하니까 시력이 어때? 나쁘다. 또 금목상전이니까 뭐예?
간과 기관지 안 좋다.
간과 기관지가 좋지 않다. 또 금목상전 의리와 인정이 없다.
없다.
그러니까 법대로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지금 현재 26 무오대운이 왔으니까 인오술 화국이 되니까 뭐예요? 굉장히 균형을 잡히고 잘 나가게 돼 있죠.
네.
언제부터 안 좋게 흘러가요? 정사, 사가 정사 오면은 어떻게 돼요?
정사를.
사유 건국으로 가버리죠.
네.
그러면 금이 더 강해지고 인사신 삼형살을 갖고 있으면은 어떻게 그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가 발생하죠.
인사신사 삼형살 문제가.
우리가 이제 인신사 삼형살이 인사신 삼형살을 오면은 이게 이제 형법도 되고, 그죠?
네.
또한 뭐예요? 자기의 수족에 이상도 오고 건강에 지금 뭔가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운이 와요. 46 진이 오니까 진유합금 전부 다 다가 뭐예요? 금으로 또 바뀌니까 기관지, 폐, 뭐 이런 또 암하고 또 관계 있고, 그죠?
네.
지금 현재 이 운은 뭐예요? 그러니까 35세까지 이제 운인데, 35세까지 운이 있다 하는 건 뭐냐? 이 이제 북한도 이제 보면은 앞으로 2년 남았다는 그런 또 뜻도 돼요. 이게 여러 가지로.
음, 네.
그래서 이제 북한의 수명은 어제 이제 김정은이 사주처럼 2년이라는 그 개념이 여기하고 같이 통용이 되는 운이 되죠. 하여튼 뭐 북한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그죠? 예. 여도 건강이 뭐 진유합금이니까 결과적으로 암에 이제 모든 조상, 그러니까 할아버지와 이제 아버지도 전부 다 뭐예요? 다 암으로 갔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죠.
암으로 갔다.
지금 오늘 아침에 이제 왜 이거를 올렸냐 하면은, 어제 이제 청와대는 뭐 이상한 소리를 해가지고 완전히 묵사발을 만들어 놓고 있다고. 그런데 한마디 못하는 청와대가 너무나 안타까워 가지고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진짜 정치는 이제는 완전히 바닥치는 거고 회복할 길은 없고, 이게 이제 정권이 뭔가 이미 다가오니까 이때 뭐 변화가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사주가 너무 신기할 정도로 맞아 들어가는 거 보면은 대통령도 자기 운명을 바꾸지 못하는 그런 그게 있어요.
거스를 수가.
그러니까 지금 옛날에 조국도 마찬가지고 문재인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자기 했던 말을 고스란히 지금 역공을 당하고 있으니까 할 말이 없겠죠.
네.
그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탁하겠습니다. 구독.